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여러분, 제가 IQ 몇인지 아세요? 제가 IQ <laughs> 많이 질문을 받아가지고 제가 IQ 테스트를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 해봤거든요. 130이 나왔어요. 130. 여러분, 130이면은 상당히 높은 거 아닙니까? 근데 여기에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. 제가 그 IQ 테스트를 언제 했냐면은 점촌 살 때 했거든요. 점촌 초등학교 다닐 때. 학교가 좀 많이 열악했어요. <laughs> 완전 시골 학교. 제가 나중에 서울 학교 이사 와가지고 진짜 놀랐던 게 학교 건물 안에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. 화장실이 건물 안에 있지도 않았어요. 재래식 화장실이었거든요. 제가 그 화장실 가지도 못했어요. 누가 몽달 귀신 나온다고 소문 퍼뜨려가지고. 근데 당시에 담임 선생님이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연세가 좀 많으셨어요. 좀 있으면 이제 은퇴하시는 그런 선생님이시니까 말씀도 잘 못 알아듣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시험을 보거나 해도 이걸 알뜰하게 잘 보지 않으세요. 어떤 식이냐면 이제 시험 판 다음에 선생님 이거 채점이 잘못됐어요. 실제로 잘못 채점된 <laughs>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. 채점을 좀 약간 대충 좀 하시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느낌에는 아 뭐 학교 계신데 잠깐씩 사라지셨다가 막걸리 냄새와 함께 돌아오시기도 했던 것 같기도 하고, 여튼 그래가지고 시험 치르고 나면은 친구들이 틀렸어. 근데 실제로 틀렸거든요. 근데 이걸 다 약간 바꿔, 선생님 이거 채점 잘못됐어요 하면은 다 맞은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내일 모레가 지금 정년퇴임인데 이걸 너무 널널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냐? 학생들에게 자비를 베푸신 거죠. 요즘은 상상도 못할 그런 거지만 그런 장난들도 좀 있었어요. 절대 여러분들 해서는 안 되죠. 이거는 조작이니까. 근데 IQ 테스트 딱 시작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선생님께서 이거 나눠주신 다음에 또 사라지셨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러분, IQ 테스트가 사실 시간 제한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반사적으로 이렇게 문제를 풀고 해야지 제대로 측정이 되는데 선생님이 사라지셨는데 안 나타나. 그래가지고 반에서 막 친구들끼리 서로 좀 잘한다는 친구 베끼고 해가지고 결과 몇이 나와요? 130이 나왔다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나이 어렸거든요. 1, 2학년 거의 이때였어요. 아마 제가 시간을 딱 재가지고 했으면은 그 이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Q E E E E E 신나죠? E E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
똥
혼자가 아니다!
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 과자. 연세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